여기 봐봐, 재밌네.
좀 멀어서 소리가 나오긴 하는데. 음. 계속 비치니까 음. 얘네들이 흔들어 보세요. 아, 움직이라고.
나 가만히.
그지? 돌 쌌지? 쌌네, 이거 싸봐. 그지?
물에 빠지지 마.
돌 쌌지, 이게?
에?
돌 쌌어.
뭘 싸?
돌 쌌다고.
그라우팅 쌌다고요?
돌 쌌잖아.
아, 왜, 왜 돌 쌌다고? 싼 거지.
아, 돌. 이, 아니지. 이렇게, 이렇게 두 번 깎아낸 거지.
아, 그런가?
네. 쌀 수가 없어. 두 번 깎은 거지.
근데 이게 천재까지 깎, 깎았다는 걸 뭐 장비를 대고 깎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. 그죠?
그러니까.
일정하게 이렇게 깎으면 기계로 돌렸든지.
이게 미스터리네.
일정하게 나오잖아. 이렇게 기계로 이렇게 뭘 깎았나 봐, 그걸.
어, 무서워, 박쥐. 막 울어.
야, 야, 이게 기계로 이, 이걸 여기다 돌파를 했잖아. 이게.
포크레인 그 바가지로 긁은 것 같아.
그러니까.
포크레인 바가지 이렇게 긁어지냐, 이거.
아, 장비를, 그러니까 그렇게 얘네들이 만들었을 수도 있겠다.
야, 장비로. 이 안에 다 장비 다 나오잖아.
그러니까,
이거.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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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기계자 조그만 거, 이게 돌아가는, 이쪽으로 돌아가는 방향이잖아, 이렇게. 우리 터널 뚫을 때 보면은, 우리 터널, 터널 들어가면은, 기계 도, 돌아가는 거 있잖아. 그치? 그래서 돌아가는 기계 있어. 그, 뭐야, 다이아몬드, 그, 칼, 칼 달아가지고.
왜 나온다.
후레쉬 안 보이는데?
음, 잘 나왔네.
카메라가 좋긴 좋구나.
어, 잘했네.
안 먹고 가셨는데 불안해져.
이제 내려가는 길.